냉전이 시작되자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진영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진영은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무기를 개발해냈습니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새롭게 개발되는 무기들의 성능은 점차 고도화되어 갔고, 따라서 각 국가들은 이러한 변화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프랑스의 국방부 역시 신무기를 개발하는데 게을리하지 않았고, 특히 전투기 분야에서는 미라주 시리즈와 슈페르 에탕다르와 같은 걸출한 기체를 만들어내며 기술을 선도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는 이러한 전투기들에 만족하지 않고 또다시 우수한 성능을 가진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착수하기로 합니다. 이 새로운 전투기 개발 사업은 1971년부터 시작해 1985년까지 진행될 예정이었으며, 프랑스 공군기획처가 요구한 이 전투기의 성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세대 전투기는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하고 저고도 침투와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 핵폭탄과 재래식 폭탄을 동시에 장착할 수 있어야 한다. 전자전 능력이 있어야 한다. 제공권 확보와 요격 임무는 물론 침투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여야 한다. 하지만 이 새로운 개발 사업은 1970년대 오일 쇼크가 발생하게 되면서 추진력을 잃게 됩니다. 공산국가들의 위협이 피부에 느껴질 정도로 체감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투기 개발 사업에 투입되는 막대한 연구비는 국가 예산을 낭비하는 것이라는 주장이 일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프랑스 국방부의 입장은 매우 난처해졌습니다. 신무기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개발비 문제로 논쟁을 벌이다 적절한 시기를 놓치게 되면 다른 나라들과의 무기 개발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민은 프랑스만 갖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도 예산 문제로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와 영국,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는 공동으로 전투기를 개발해 예산 부담을 덜기로 하고 1983년 유럽 공동전투기 개발 계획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처음부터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특히 프랑스는 전투기 개발 기술에 있어서 자신들이 가장 앞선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주요 부품들을 프랑스제로 사용하길 원했고, 특히 새롭게 건조되는 항공모함에 사용하기 위해 전투기의 무게를 일정 수준 이하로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프랑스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 다른 나라들은 쉽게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프랑스의 항공기 제작회사 Dassault에서는 자체적으로 새로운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기술 시험용 시제기인 이 기체는 라팔 A로 명명되었으며 그 성능이 기존의 전투기와는 차원이 다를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이러한 상황에 고무된 프랑스 당국은 유럽 공동전투기 사업에서 과감히 탈퇴하고 프랑스 단독으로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기로 합니다. Rafale은 특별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설계되었는데 카티아라고 불린 이 프로그램은 당시로서는 최첨단 기술이었으며 이로 인해 기존 종이에 그리는 설계가 사라지게 되고 설계 시간도 획기적으로 단축되었습니다. 기체 형상은 프랑스가 오랫동안 노하우를 갖고 있었던 델타익으로 했으며 조종석 후방에는 작은 날개인 카나드를 두었는데 이것이 Rafale의 항공역학적 중심을 자유자재로 이동시켜 뛰어난 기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Rafale의 개발자들은 새로운 전투기의 기동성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걱정이 많았는데 조종사의 신체가 Rafale의 놀라운 기동성을 견뎌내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조종석 등받이의 각도를 32도 후방으로 기울이고 팔과 다리 그리고 머리의 위치를 조종해 조종사가 기체의 급격한 기동으로 인해 의식을 잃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Rafale은 항공모함의 함재기로도 사용될 계획이어서 자체 중량이 9.5톤을 넘지 말아야 했기 때문에 조종석과 날개 부분은 저항이 강하면서도 탄력성이 높은 탄소 섬유를 이용했습니다. 기체를 제작하는 Dassault사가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신속하게 기체를 만들고 있었던 반면 엔진을 담당하기로 했던 스네크마사는 기술적인 문제로 엔진 제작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제기를 실험하는 상당 기간 동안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F404 엔진을 장착해야 했으며 그 후 스네크마사는 각고의 노력 끝에 독자적인 M88 엔진을 개발해내는데 성공합니다. Rafale은 개발 당시 현재의 A사 레이더의 한 세대 이전 버전인 RBE2 페사 레이더를 장착했으며 이 레이더는 150km의 탐지거리를 가지고 있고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으며 지상의 지형 지물에 대한 스캔이 가능했습니다. Rafale은 스펙트라라는 자체 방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전자기파를 발사해 적의 위협을 사전에 탐지하고 여기에 전파 간섭을 실시하거나 교란을 하는 등 상황에 맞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시제기였던 라팔 A는 1986년 첫 비행을 시작해 8년의 기간 동안 867회를 비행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으며 Dassault는 이 라팔 A를 기반으로 공군형 단자기 C형, 복자기 B형, 해군형 M형을 개발해냅니다.
Rafale은 최첨단 전자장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조종사 한 명으로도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프랑스 공군은 단자형인 C형보다 복자형인 B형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공군은 아무리 기술이 발전한다 하더라도 조종사가 두 명일 경우에 얻게 되는 이점이 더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기술력이 발전해 조종사의 업무를 기계가 대신한다 하더라도 조종사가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은 계속 늘어나는 추세이고, 특히 공중급유기로 인해 비행시간이 길어지면서 조종사의 부담도 그만큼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공군은 전체 Rafale의 60% 정도를 복좌기로 하고 있으며, 장거리 침투와 같이 기술적으로 고도의 정밀성이 요구되는 작전에는 복좌기를 투입하고 영공 방어 임무와 같은 단거리 임무에는 단좌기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라팔 M은 샤를 드골 항공모함을 위한 함재기입니다. 기존 함재기의 노후화에 따라 새로운 함재기가 필요했던 프랑스 해군은 한때 미국의 F-18을 고려하기도 했지만 결국 Rafale을 함재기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라팔 M은 함재기에 요구되는 특수한 장치들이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무게를 최대한 억제해 단지 600kg 정도만 증가했을 뿐이며, 공군형과는 기체 구조의 80%, 무장 95%, 운용비용 90%의 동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Rafale을 해외에도 판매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는데 그 첫 번째 대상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1990년대 대한민국 공군은 기존 F4 팬텀을 대체할 하이급 전투기가 필요했고, 여기에 미국의 F-15, 유럽의 타이푼, 러시아의 수호이 35, 그리고 프랑스의 Rafale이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가장 유력한 후보는 F-15와 Rafale이었으며 이 두 기종은 대한민국의 FX 사업을 따내기 위해 적극적인 홍보전을 펼쳤습니다. Rafale은 서울 에어쇼에서 놀라운 기동을 보여주었는데 이때는 국내에서 반미 감정이 매우 고조되어 있던 시점이었고, 여기에 Rafale이 매우 우수한 성능을 가진 환상적인 전투기라는 소문이 퍼지게 되면서 경쟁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Rafale은 모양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귀날개, 소위 귀날개라고 흔히들 부르는 카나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양이 언뜻 보면은 오징어 모양 같기도 하고
아주 저속 성능과 기동성이 특별히 뛰어난 항공기라고 하겠습니다.
최대 9배의 중력 가속도로 각 방향마다 Snail in the air by performing continuous turning maneuvers.
하지만 결국 최종 승자는 미국의 F-15가 되었는데 그 이유는 라팔이 아직 개발 중에 있는 전투기였기 때문에 당장 전력의 공백을 메우고 싶었던 한국 공군이 라팔을 선정하기에는 부담감이 있었으며 그 밖에 이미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던 각종 미국제 미사일에 대한 통합 문제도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당시 F-15가 선정된 것에 대해 미국의 정치적 압력으로 어쩔 수 없이 F-15를 선택한 것이라는 논란이 일기도 했지만 이후 F-15K를 수년간 운용하면서 그 성능을 체험해본 현재에는 이러한 논란이 거의 사라진 상태입니다. 라팔은 프랑스 공군과 해군에 180여 대가 도입된 것 외에 그동안 별다른 해외 판매 실적이 없었지만 2015년부터 이집트를 시작으로 점차 계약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54기, 카타르의 36기, 인도의 36기를 판매하기로 했으며 그 밖에 러시아 전투기는 신뢰하지 못하고 미국 전투기는 구매할 수 없는 나라들로부터 구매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주력 전투기인 라팔은 현재 개발 중에 있는 6세대 전투기로 완전히 대체되기 전인 2065년까지 운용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프랑스는 라팔에 대한 성능 개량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라팔 F1은 최초로 실전 배치된 버전으로 공대공 임무와 간단한 지상공격 임무만 가능했으며 한국의 FX 사업에 제시되었던 모델이 바로 이 버전이었기 때문에 한국 공군은 라팔을 선정하는 데 고민이 많았던 것입니다. 라팔 F2는 2005년부터 배치된 버전으로 진정한 다목적 전투기라고 할 수 있으며 이때부터 공대공 미사일뿐만 아니라 공대지 순항미사일, 엑조세 대함미사일 등을 운용할 수 있게 되어 프랑스가 최초로 계획했던 목표를 드디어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2009년부터 배치된 라팔 F3의 가장 큰 특징은 AESA 레이더를 장착했다는 것입니다. 기존 PESA 레이더에 비해 탐지거리가 향상되었으며 엔진의 수명을 연장해 운용유지 비용을 대폭 감소시켰습니다. F3의 작전 능력은 전체적으로 FA-18 블록3와 비슷한 것으로 보여지며 현재 프랑스는 기존 F1과 F2 버전을 모두 F3로 개량하고 해외 판매도 F3형을 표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에 있는 라팔 F4는 2025년경부터 운용될 예정이며 전투기의 하드웨어적 성능보다는 네트워크 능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나토의 군사자료 네트워크인 링크 16과 프랑스의 독자적인 데이터 링크를 중심으로 육해공군의 정보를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으며 무인기와의 합동작전 능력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의 KF-21이 실전 배치되는 시점이 라팔 F4의 배치 시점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 두 기종은 해외 판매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미국과 러시아로 양분되어지는 전세계 항공기 시장에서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기술력을 발휘하며 우수한 전투기를 개발해내고 있으며 Rafale은 이러한 프랑스 항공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96년 서울 에어쇼에서 우리에게 처음으로 모습을 보인 Rafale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KF-21과 함께 언급될 대표적인 4.5세대 전투기로 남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프랑스의 자존심, Rafale이었습니다.